은혜로운 찬양 감사드립니다. 우리 좌우에 있는 성도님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양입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저희의 목자 되십니다. 어제는 비가 온 후에 날씨가 참 좋아서 경의선 숲길을 아기와 함께 산책을 했습니다. 주중에요, 그 여름에 장맛비처럼 비가 많이 내려서 꽤 어, 많은 지역에서 피해를 보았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비가 많이 내리면 상, 생각나는 그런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혹시 우생마사라는 그런 성어를 알고 계시나요? 저수지에 말과 소를 동시에 던지면 둘 다 잘 헤엄쳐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소보다 말이 빨라서 훨씬 빨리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장마철에 홍수가 나면 상황이 조금 달라집니다. 갑자기 쏟아진 폭우로 강이 범람하게 됐을 때 농작물과 가축들이 떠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말과 소가 동시에 떠내려가게 되면 소는 살아나오는데 수영을 잘하는 말은 빠져 죽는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말은 자신이 헤엄을 잘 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한 물살이 자신을 떠밀면 거슬러 올라가려고 막 발버둥을 칩니다. 그러다가 밀려나고 또 발버둥을 쳐서 올라가면 또 밀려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 힘이 빠져가지고 결국에는 물에 빠져 죽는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말보다는 수영을 못하지만 소도 수영을 잘 한다고 합니다. 절대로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급류에 휩쓸려서 쭉 가다가 한 일 미터 이동하다고 쭉 가다가 이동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강기슭에 도, 도착하게 되고 물에 빠져 죽지 않고 살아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참 놀라운 일입니다. 수영을 잘하는 말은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다가 힘이 빠져서 죽게 되고, 수영이 둔한 소는 물살을 타고 조금씩 조금씩 강가로 나와서 목숨을 건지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생마사입니다. 소는 살고 말은 죽는다. 말은 자신이 수영을 잘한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외부 조건에 대해서는 정확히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 힘만 믿고 까불다가 죽게 되는 것입니다. 소는 자신에 대해서 외부 상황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약하지만 수영을 잘 못하지만 발버둥을 치지 않고 물살에 결국에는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에 대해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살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살다 보면 삶의 위기의 순간들을 자주 만나게 됩니다. 그때 내가 가진 힘, 능력, 이용할 수 있는 것을 이용하려고 하다 보면 결국에는 실패하고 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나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붙들면 그러한 상황을 허락하신 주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또 이길 힘도 능히 얻게 될 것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우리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수렁에서 건져 주실 것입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 선한 목자를 느끼시고 그 마음을 깨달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교사 주일입니다. 그래서 앞쪽에 교사분들이 많이 앉아 계세요. 교사들이 우리의 참 스승이고 목자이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맡겨진 학생들을 사랑으로 잘 가르치고 섬기는 그런 또 예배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알고자 할 때 하게 되는 여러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뭐 가장 먼저 하는 질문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하고 물어봅니다. 직업이 뭐냐, 신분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답하기 위해서요, 사람들은 명함을 내밀기도 합니다. 나는 이러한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뭐 이름이 있고 회사가 있고 직책이 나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신원을 어느 정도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가지고 그 사람을 온전히 파악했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물어야 할 질문이 그는 어떤 사람인가 하는 그런 질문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그 사람의 성품, 인격이 어떤지를 묻는 질문으로 이것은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정말 중요한 질문이죠. 겉은 멀쩡하지만 속은 썩을 대로 썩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처럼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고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보다 더 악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직업보다 그가 어떤 사람인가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인지를 안다고 말할 때 그의 직업, 하는 일이 무엇이고 그가 어떠한 성품, 어떠한 믿음의 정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우리가 두 가지 모두 알아야지만 그 사람을 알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또 그 예수님이 어떻게, 그 예수님을 어떻게 알고 계신가요? 벌써 오랜 시간 신앙생활을 하셨을 텐데 나에게 주님은 어떤 분인가요? 저도 이 예수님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뭐 이런저런 책도 찾아서 읽어봤습니다. 그리고 신학교에 가서도 여러 가지 수업을 들었습니다. 역사적인 예수 어떤 사람인가? 뭐 이런저런 강의를 많이 들었는데 제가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조금 알게 되었지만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크시고 위대하신 분인지를 파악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지식으로요, 유한한 지식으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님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예수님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말씀이셨다고 합니다. 이어서 십사 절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말씀이 육신을 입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을 보면요, 예수님을 빛, 생명 이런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할 때 뭐 이러한 단어들을 얘기하면 어느 정도 설명이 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미흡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자신을 누구라고 설명하는지 예, 일곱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뭐 에고 에이미라고 하죠. 생명의 떡, 세상의 빛, 양의 문, 선한 목자, 부활이요 생명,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또 참포도나무. 그래서 일곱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선한 목자로 비유하셨는데 왜 그렇게 자신을 말씀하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사람들이 자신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떤 일을 위해 오셨는지 설명하기 위해서 약간 목가, 목가적인 비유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양에 비유하셨고요. 그리고 자신을 목자에 비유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목자는 그 목축업을 주로 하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익숙한 그런 직업이었고요. 또 구약시대 때부터 지도자들을 이 목자로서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하나님을 목자라 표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 목자라는 단어 앞에 선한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선한 목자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로 보면 good이라고 써 있습니다. Good. 그러니까 선한 목자는 좋은 목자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인데요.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네, 우리는 예수님이요, 자기를 이 목자로 소개하면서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면서 돈을 받고 양을 치는 그런 목자와는 다르다고 말씀하십니다. 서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이 삯꾼 목자죠. 돈을 받는 목자. 근데 과연 이 삯꾼 목자가 나쁜 목자일까요? 네, 그렇지는 않습니다. 삯꾼 목자는 돈을 받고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진심으로 양을 돌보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이나 맹수가 왔을 때 자신의 목숨을 지키기 위해 도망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평상시에는 양이 풀을 잘 먹을 수 있도록, 또 물을 잘 먹을 수 있도록, 쉴 수 있도록 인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목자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악한 목자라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돈 받고 어쩔 수 없이 양을 치는 목자가 아니라 사랑으로 자기의 목숨까지 내놓으신 그런 좋은 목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왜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하셨는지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양들을 자기 생명보다 사랑하기 때문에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하셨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 말씀 들으니까 어떤가요? 주님께서 정말 나를 위해서 목숨을 버리셨다 하는 것이 느껴지시나요? 네, 자기 생명보다 양들을 더 사랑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자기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양을 지키시는 목자이세요. 오늘 본문에서 주님께서는 자신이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고 네 번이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이 말씀을 여러 번 반복할 때 주님의 사랑이 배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인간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목자가 되셨습니다. 선한 목자가 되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 가운데 얽매여 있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자기 목숨을 버리지 않으면 안 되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죽게 하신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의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죄인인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하늘에 준비된 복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목숨을 내놓아야 했던 것이 바로 예수님의 인생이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명이셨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우리가 그 깊이와 넓이를 감히 측량할 수 없을 것입니다. 혹시 성도님 중에 고스톱 잘 치는 분 계신가요? 민화투? 네. 타짜를 영화, 타짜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어, 원작은 그 허영만 씨의 만화인데 영화나 드라마로 제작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었습니다. 전문 도박꾼들의 이야기입니다. 뭐 저는 뭐 카드나 잘 못합니다. 하지만 고스톱은 좀 칠 줄 알아서 옛날에 좀 돈을 좀 따기도 했습니다. 친구들.
그런데 뭐 제가 도박에 빠진 적은 없었기 때문에 도박에 빠져서 자신의 인생을 망쳐가는 사람들의 그런 심정을 잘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심지어 손과 발이 잘리면서도 그 화투장을 놓지 못하는 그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중독성 때문일까요? 물론 한번 중독되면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도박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정말로 모든 걸 다 잃고 자신의 건강까지 다 잃어야지만 빠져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중독성보다 더 심각한 이유가 뭐냐면 바로 본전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한 판만 이기면 지금까지 잃은 것을 다 보상받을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결코 도박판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저는 직장 다닐 때 주식 투자를 좀 했었습니다. 직장 다닐 때 그 돈을 그냥 쌓아놓기가 뭐해서 주식 투자를 했고요. 뭐 월급만큼 용돈을 자주 벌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학을 공부하기로 생각했을 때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 돈 가지고 과연 신학 공부를 잘 할 수 있을까? 나중에 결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받았던 퇴직금과 모았던 <laughs> 돈을 제가 주식에 넣었는데 하나님께서 전부 다 예, 날아가게 하셨습니다. 그때 저희 어머니께서 저에게 하신 말씀이 하나님 의지하라고 교훈을 주신 것 같다. 앞으로 목회 자리에 나가서는 절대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미래를 예, 계획을 세우지 말아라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 깨달았던 거니, 깨달았던 것이 저도 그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아, 이번에는 떨어졌지만 좋은 종목을 만나면 오를 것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다 잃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도박이 그렇, 그렇다는 거예요. 본전 생각 때문에 결코 포기하지 못하고 자신의 신체까지 망가뜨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벼랑 끝에 몰린 도박꾼들도 이 본전 생각에 도박을 끊지 못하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포기하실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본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서 희생시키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시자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중간에 포기하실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죽었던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로 우리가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하면서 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죽어가는 영혼들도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모양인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복 주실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생각하게 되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요, 신앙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진흙탕을 굴러도 열 번 쓰러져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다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때로 져주시기도 합니다.
때로 경고도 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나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최후에는요, 우리에게 준비된 상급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은요, 모든 양들을 자기 생명보다 사랑하신 선한 목자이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선한 목자이신 그 주님의 사랑과 희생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이 선한 목자라고 하신 두 번째 이유는 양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여기서 안다는 말은 양이 몇 마리인지, 그리고 이 양이 남의 양인가 내 양인가 아는 정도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또 이 양의 나이가 몇 살인지, 또 새끼를 배웠는지 안 배웠는지, 이런 간단한 것들을 알고서 내 양을 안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요, 삯꾼 목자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안다고 하실 때는 양들의 처지에서 양들을 생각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양의 건강이 어떤지, 다치고 상한 것은 없는지, 그 마음은 어떤지, 무엇을 원하고 있는지 속속들이 다 알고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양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속마음, 우리의 처지를 누구보다 잘 아는 선한 목자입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네, 예수님께서 우리를 아시는 것을 아버지가 예수님을 아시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시는 것에 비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하나님과 예수님은 한 분이시죠. 그래서 서로의 생각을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하나님과의 그런 상호적인 관계를 우리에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고 우리도 예수님을 잘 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교제할 수 있고 통할 수 있고 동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목소리만 듣고도, 나의 표정만 보고도 지금 나의 마음이 어떤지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무엇에 약한지, 왜 자주 넘어지는지, 무엇에 불안하고 염려하는지, 왜 기가 죽어 있는지 주님께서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을 보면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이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셔서 시험을 받아 고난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잘 이해하시고 우리를 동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은혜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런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처지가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 외로우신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인 예수님께서 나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고 나의 마음도 알고 어떻게 하면 그것을 회복시킬까 주님께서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요, 항상 우리를 주의 깊게 바라보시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혹시 인간관계의 어려움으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또 질병으로 고통받고 계신가요? 또 말 못할 죄로 고민하고 계신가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과 형편을 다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는 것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주님의 도우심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간구해야 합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래야만 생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목자가 우리에 도착하면 어쩌면 발자국 소리만 듣고 목자를 구별할 수 있습니다. 개들이 그렇거든요. 개들은 주인의 발자국 소리나 차 소리만 들으면 구별할 수 있습니다. 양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 양이 목자가 와서 양들의 이름을 하나 둘씩 부르면 자신의 목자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됩니다. 양들이 목자를 알아내는 데는 음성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양들은 시력이 나쁘기 때문에 음성으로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양들은 목자의 음성이 없으면 낭떠러지에 떨어질 수도 있고요, 물에 빠, 빠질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들에게 이 목자의 음성은 단지 전달 수단이 아니고 어쩌면 목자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우리가 눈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주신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기도를 통해서 들려주시는 음성이 바로 하나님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 목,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아챌 수 있을까요? 바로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목자와 함께 보낸 시간이 그 음성을 듣게 해주는 것입니다. 양들은 하룻밤을 같이 보낸 문지기의 목소리를 알아듣지 못합니다. 동고동락해왔던 목자, 자신들을 쉴만한 물가, 푸른 초장으로 인도해 주었던 그 목자의 음성을 따라갑니다. 그럴 때 배부를 수 있고요, 그럴 때 목마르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 노력해야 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먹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영적으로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목자는 뭐가 부족한지를 살피고 필요에 따라서 채워줍니다. 이런 경험들이 쌓여서요, 양들이 목자의 목소리를 들으면 반가워지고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양이라고 하면서 그분의 말씀을 얼마나 듣고 있는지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아무 때나 먹을 수 있는 말씀이어서 그런지 우리가 성경을 펴보는 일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일날 성경을 펴는 것이 어쩌면 내가 말씀을 보는 것의 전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쉽게 볼 수 있게 된 지는요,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에 천팔백 년대 후반에 성경이 들어왔고 처음에는 예, 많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접하는 것이 편해지다 보니까 오히려 더 성경을 가까이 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양이 목자의 음성에 따라 움직일 때 위험에 처하지 않고 배불 수, 배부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 역시 주님의 음성에 따를 때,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배부를 수 있고 위험에 벗어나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주님이 아니라고 하면 멈춰설 줄 아는 그러한 양이 되기 위해서는 항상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세상의 소리가 아닌 선한 목자이신 주님의 음성만을 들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교사주일이라서 교사 헌신 예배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영유아부부터 시작해서 유치부, 유년부, 소년부, 청소년부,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모여 계십니다. 학생들을 가르치고 사랑으로 섬기시는 선생님들입니다. 교사들은요, 주님이 우리의 목자 되시는 주님이 작은 목자로 세워주신 분들입니다. 학생들이 참목자인 예수님을 잘 따라갈 수 있도록, 보이지 않는 주님을 보고 느낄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을 작은 목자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선한 목자는 양을 사랑하고 양의 필요를 알며 그것을 채워주는 사람입니다. 우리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잘 알기를 원하고 또 그들의 이해하기를 원하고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길 원합니다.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을 본받아서 맡겨진 학생들과 더욱 가까워지고 그들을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아이들은 선생님을 보고 예수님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을 보고 전도할 수 있고요. 선생님을 보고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작은 목자이심을 잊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자신의 생명보다 우리를 더욱 사랑하시고 나의 모든 것을 주시는 분은 딱 한 분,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분이 우리의 목자이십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예수님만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고 믿음의 대상되는 주님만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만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환경에 처하든지, 그게 비록 고난이나 슬픔 중에 있다 할지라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 후에 우리가 할 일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그런 일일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따라가시기를, 세상에 눈 돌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시길, 그래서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